아, 근데 나 미친 것 같아, 진짜. <laughs> 잠깐만.
어, 성모 멋있어. 씨.
팬티만 입고 갔다 오라니까 진짜.
옷 입고 들어간다고?
더 추워.
그러니까 우리 거 들어간다잖아.
어?
엄청 추워. 옷 입고 들어오면 얼어서.
응.
나오면 옷이 바로 온다.
아까 그 봤지? 그 저, 저 뭐야, 족대 오는 거.
보통 다 까고
야, 이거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멀리서.
아, 추워.
밥, 반팔도 벗어.
어?
바지도 벗고.
야, 이거 벌칙이야 뭐야, 성모야.
어?
이거 벌칙이야 뭐야?
나의 의지야.
너의 의지야?
응.
야,
담배 준비해.
야, 어, 그래, 들어줘. 야, 옷은 저 앞에서 벗어, 성모.
담배 불.
화이팅! 성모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양말.
왜 옷은 안 벗고 양말 안 벗고.
엄마 옷이 다 젖은 거야 이거?
아까 그거 했잖아.
아까 젖었잖아, 물에 들어가가지고.
양말 좀 넣어놓자. 주머니. 어. 저기, 저기, 저기 물 있으니까. 그렇지.
야, 이렇게 짱짱 흐르는 물도 이렇게 오는데 왜 우리는 안 오는 거야?
아!
여기 겨울에 추우니까 그러지.
화이팅! 화이팅!
근데 가다가 씨발 깨져가지고 바지를 더 웃기겠네. <laughs>
아니야, 여기 깡깡 얼어가지고. 오, 멋있다, 멋있어. <laughs> 멋있다. 성모 멋있다. 성모 멋있다.
아, 차가, 씨!
한 방에 들어가야 돼, 한 방에.
<laughs> 오, 성모.
오!
오, 나이스. <laughs>
들어간다.
어,
응?
오, 오.
어, 존나 추워, 씨!
잠수!
야, 한마디 하고.
한마디?
어.
어, 나 기다렸어. 이천이십사 년 을사년!
이십오 년이라고!
아, 이십오 년이냐?
<laughs> 정신 못 차린다.
들어와봐!
<laughs> 정신.
다시 할게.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우리 친구들! 대박나자!
우! 우!
아, 시원하겠다, 시원하게.
우!
어, 존나 추워, 씨. 어, 괜찮은데?
어, 괜찮아?
어, 괜찮은데?
오.
한 번 더 해. 너 안에 더
우!
어!
야, 상남자, 상남자.
어, 시원하다!
남자요.
어, 씨발.
상남자요, 씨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씨발, 엉덩이 내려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끝까지 걸어가 그냥.
야, 상남자.
어, 뭔 소리?
오, 뭐 얼음 깨진 소리 난다, 씨.
어우, 추워. 빨리 들어가자.
우!
<laughs>
썸머!
성공!
성공! 미션 성공!
누가 미션 준 거야?
어, 지가. <laughs>
본인 스스로.
오, 멋있다, 멋있어.
아, 좋아. 잘 될 것 같아, 올해.
어, 화이팅 하자.
야, 신발도 좀 큰 거 입어줘. <laughs> 불쌍하냐 이렇게. 아, 나 진짜. 어?
이거는 찍지 마. 이거 찍지 마.